제대로 된 방송을 하는 게 제대로 된 방송을 하는 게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전에는 방송하는 법도 몰랐고 방송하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뭘 좋아했냐면 저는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없어서 늘 털어놓을 사람이 없고 털어놓을 수가 없으니까 맨날 안에서 삭혀놨거든요. 그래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 그 기, 그때 유튜브라는 영상 체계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뭐 누가 보기 하겠냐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화가 날 때마다 영상을 카메라를 들고 찍은 다음에 올렸어요. 뭐라고 어떤 내용이냐면 오늘 너무 화가 났다. 씨발 새끼 존나 개새끼 하면서 그런 욕을 쓰지 오늘은 대충 영상이 이래요. 오늘 화났다. 오늘 저는 화가 났습니다. 뭐뭐 때문에 화가 나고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받습니다. 그 사람, 그 사람과 인연을 끊겠습니다. 뭐 해피어스 인연을 끊겠습니다. 해피어스 화낼 때 인연을 끊겠습니다. 네, 저희 시청자들은 아시겠지만 뻥이죠. 화가 나서 그런 말을 한 거죠. 그 첫 번째는 누구누구랑 싸웠다. 아, 존나 짜증나고 열받는다. 뭐 이런 얘기고 화를 내거나 아니면 신경질을 내거나 욕을 하거나 쌍욕을 하거나 아니면 기분이 좋을 때도 영상 올리고요. 그, 그렇게 막 영상과 영상 찍으면서 사람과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사, 그래서 그래가지고 마음이, 마음이 싹 뻥 뚫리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 찍는 걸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찍는 걸 막 좋아하게 됐는데 한 삼 개월 되니, 삼, 사, 사 개월 정도 되니까 조회수가 십만을 찍었어요. 지금은 십만 사천오백삼인가 사천오백삼인가 모르겠어요. 사천오백사 뷰인데 어, 여러분들이 생각해, 어? 사 개월 됐는데 그 정도 일반인 치고는 많은데 어, 어마어마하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 다른 유튜버들 비해 적다 할 수도 있어요. 사 개월 됐는데 십만이면 많은 건가? 첫 달에는 십이월 달에 시작했을 때 그때는 한 삼만 밖에 안 나왔어요. 한 달 동안 삼만. 그 다음에 점점 늘어나더니 십만까지 찍게 됐는데요.
어, 이번에 시작했을 때는 휴대폰 새로 구입하면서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솔직히 제대로 된 방송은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처음이에요. 제대로 처음 하는 거예요. 원래는 그전에 쌍욕 올리고 막 엄청 화내고 욕설하고 짜증난다고 존나 내가 돈 오천 원 했는데 왜 그딴 식으로 보냐면서 욕하고 직공약 욕하고 직공약 이런 채널을 욕했어요. 근데 저는 악의가 없어요. 그냥 화, 그때 순간 화나서 그런 거예요. 아, 직공약 신고하면 어떡하지? 아, 안 되는데. 미안해, 진우씨. 미안해요. 누구였지? 람 박사님 미안해요. 피디님. 제발 신고는 하지 마세요. 그때 당시 난 너무 화났어. 나는 오천 원이나 후원했는데 왜 이딴 식으로밖에 리액션 못해? 왜 이딴 식으로 이렇게 안 볼까? 이런 식으로 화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가끔 제가 욕을 하거나 화를 내실 수 있으니까요. 보실 분은 보시고 안 보실 분은 안 보셔도 돼요. 뭐 굳이 내가 보라고 올리는 거 아니니까 내가 분풀이를 하기 위해서 유튜브 하는 거거든요. 처음에 분풀이 하려고 유튜브 했다가 이상하게 많아지대 점점 사람들이. 매일매일 욕했거든요. <laughs> 매일매일 욕하니까 매일매일 뭐 사람이 사람 보는 보시는 사람이 쌓이고 구독자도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때까지 욕했던 모-, 많은 분들 죄송하고요. 미안합니다. 사과한다. 사과한다. 약속 사과. 사과한다.